진짜 산 타고 산 타서 왔다. 예예예예 예. Person 사십사 유로 맞네. 오, 스위스 치고 엄청 저렴한 거야?
Nee. Schlafen eine Nacht, eine Night, ein One night.
어, 맞네. 예예예 예.
Name?
Name, 아, name, name.
Na, ja.
무슨
vierundvierzig sind neun.
프랑을 주고 카드 계산하기로 했습니다. 음. 이걸, 이걸 넣어야지
Jetzt haben wir vierundvierzig.
된대요. 여기 조그마한 캠핑장인데 사람도 많이 없고 너무 좋아요. What's your name?
Theo.
태호! 이름이 태호! 여기 이렇게 주방이랑 냉장고도 있고 엄청 좋네.
Oh, ist gut.
Very good. 바로 앞에 이렇게 화장실이랑 주방이 있는 곳 드물거든요. 진짜 좋다. 자, 밥을 해봅시다. 근데 문제점은, 문제는 아니지. 스위스는 독일이랑 프랑스랑 다르게 이렇게 멀티 콘센트가 필요합니다. 약간 이 두께가 달라요. 두께가. 그래서 안 들어가. 지금 이렇게 쫙 세팅을 했는데 엄청 뿌듯하네요. 이렇게 세팅할 때마다 세팅할 때마다 진짜 집이 완성되는 느낌이야. 지금 오후 여섯 시거든요? 근데도 완전 대낮 같아요. 해가 여덟 시 반이 되어야 집니다. Oh, this case!
For you.
This is present!
Yeah, yes.
Thank you so much! Danke schön! 스위스 오자마자 지금 행운이야. 선물을 받다니. 스위스 치즈. 저기 유럽 캠핑족들이 수영복을 입고 캠핑장에서 계속 지내길래 저도 수영복을 입었어요. <laughs> 그리고 한번 등목을 좀 해보려고. 아, 오늘의 저녁입니다. 소고기 파티. 된장국이랑 이런 알배추 같은 걸 샀는데 진짜 맛있어요. 스위스 입국
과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물이에요, 물.
여행 와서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 못 먹어 다른 사람들.
짠. 여기 이탈리아 분이 이것도 먹으라고 주셨어요. Grazie, grazie.
Prego, prego.
Grazie, grazie, grazie.
Spaghetti.
Bellissimo, bellissimo. This is from Korea.
Wow.
쌈장, 쌈장, 쌈장.
Tam tam, tam yang. Put, put little bit.
Yeah.
Was nicht probieren.
Oh, beautiful.
Oh, no fine. South Korea, very no, very good.
<laughs> South Korea, 술리, 술리. Try, try.
Yeah.
참기름.
Shangurung.
Thank you. Sicher, you like, I give you.
Bellissimo. <laughs> Spicy, yeah.
Spicy, spicy. Wow.
김치랑 파스타랑 <laughs> 죄송합니다. Bellissimo?
Yeah.
아.
Angelina de Curia.
아, 이제 밥 먹고 이렇게 누워있으면 천국입니다. 짜자잔. 그럼 하늘이 이렇게 보여요. 조명도 이렇게 설치해놓고. 지금 해가 졌는데도 이렇게 좀 밝거든요. 밤 아홉 시입니다. 아홉 시. 이렇게 누워있으면 천국이에요. 천국 진짜. 공기 좋고. 오늘은 이렇게 하고 잡니다. 아, 볼 때마다 멋있다. 어, 쟤는 아침부터 어디 놀러 가나 봐요. 아, 어, 구름 예쁜 것 봐. 저희는 지난 며칠간 달리기만 해가지고 오늘은 좀 캠핑장에서 이것저것 해먹으면서 그냥 쉬기로 했습니다. 뭐 시간 되면은 잠깐 산책도 가고. 여기 캠핑장 되게 깔끔해요. 그리고 드라이기도 있고. Very good이다, very good, very good. 아, 지금 태양열을 이렇게 했나 봐요. 아니, 태양열을 이렇게 설치하는 건 또 처음이네. 여기가 캠핑장뿐만 아니라 이렇게 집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똥 치우라고 이렇게 비닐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어. 저희 스위스에서 먹는 신라면 밖에서 먹으면 만 원 나와요, 만 원.
들어갈
스위스 공기랑 먹으니까 맛있다.
응.
진짜 만 원에 팔아요, 아빠. 장난이 아니라.
응, 그렇지. 스위스가 물가가 비쌀 수밖에 없더라.
음. 음.
귀를 갖고 여기까지 온다고 생각을 해봐.
음.
얼마나 비싸요.
독일 복숭아, 독일에서 가져온 거를 스위스에서 먹는다. 지금부터 진짜 제대로 낮술. 이거 몇 도야? 사십 도?
사십 도, 사십 도.
차, 이거 하나 먹고 오늘은 정말 푹 쉬는 걸로.
디럭스 보드카야.
디럭스.
딜럭스.
짠. 아우, 아우. 엄마 치즈 가져올까 우리는?
그래.
어, 태호, 태호.
Beatrice. Oh, Theo is not here. My is my brother.
Yeah, but we wanna pay?
Yes. Yes, for one more one night.
Salut, dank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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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kay. Sorry.
One more one day.
One day, one more, one day.
지금 엄마 아빠는 여기 뒷길 잠깐 산책 나가가지고 저 혼자 이 캠핑카에 이렇게 누워있습니다. 뒤에 트렁크 열면 밖이 이렇게 다 보여요. 여기서 낮잠을 제대로 잤네요.
엄마 아빠 잘 다녀왔어요? 엄마가 살짝 아파요. 목이 아프시대. 그래서 뜨끈한 국물을 먹기로 했습니다. 엄마 약. 이거 엄마가 나 챙겨줬던 거. 많이 아픈 건 아니지 엄마?
어.
목만?
어, 많이 아프면 처져서 이거 아무것도 못해.
목이, 목소리는 나오네. 목으로 아팠다가 막 다른 데 아프기도 하고 그러거든.
응. 그 약을 먹으니까 괜찮은 거야.
그러니까 음. 진짜 스위스에 요양하러 온 것 같아요. 요양. 매일 한국에서도 안 먹는 삼시세끼 국을 이렇게.
요양이지, 요양.
음, 고기 맛있어. 더울 때는 차가운 물로 아, 좋아. 아, 저거. 차에 물도 지금 넣고 있습니다. 별걸 다 해보네. 자, 이제 처음으로 스위스에서 제가 운전을 캠핑카를 해봅니다. 시내까지 가는 걸로.
어, 참, 아이고, 참.
엄마 너무 좋아. 내가 캠핑카를 운전하다니 스위스에서 너무 감동적이야. 캠핑카를 운전하게 될 줄은 몰랐어 내가 진짜. 짠. 지금 저는 스위스의 맥도날드에 왔습니다. 빅맥 지수 육 점 칠 프랑. 가장 저렴한 게 만 원이고 뭐 이런 거는 만 육천 원, 뭐 만 오천 원 이렇게 하는 거야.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 어, 여기는 배달을 해주네. 맥도날드. 만 원짜리는 다르네. 어? 나가서 먹을까요? 그래. view가 만 원 할만해. view가 view가. 놀이터도 있는 맥도날드 난 처음 봤어. 내가 이거 엄마 아빠 아니면 먹어보질 않는다.
나도 마찬가지야.
서울서는 이 가격이 아니고 크게 육칠천 원이야?
너, 몰라.
음,
맛있지? 깔끔하고.
음.
아이, 고마워요. 입 좀 더 크게 크게 크게. 오케이.
내가 먹어볼게.
음.
음. 가족이랑 오니까 버거를 하나를 먹어도 의미가 있네.
윤매.
음메, 오, 다가오고 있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운전을 하니까 이렇게 원할 때 멈출 수 있는 게 좋아요.
윤매. 네 친구들 왔니?
엄마는 왜 소가 좋아요?
남편이 소띠예요.
이야.
또 부모 아빠는 엉뚱한 소리 하지 말래요.
이야, 원앙이 진짜 크구나. 어머, 근데 쳐다봐. 어제 차 타고 오다가 여기 view를 봤는데 진짜 멋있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여기를 왔어.
Brand new street and brand new me.
Side by side by friends I need. Don't you tell me they are in town. I already know.
지금 엄마 아빠 리마인드 웨딩을 찍어주려고요. 와, 뒤에 잘 숨어있다가 신부 입장! 짠 짜다다. 그래서 남편이랑 만납니다.
우리 신랑 어딨어요? 저 시집 왔어요.
I don't know where she came from. Kinda turned me upside down. I just don't know what to do. I wanna spend the night at hers and bring her one of my t-shirts so it smells like her perfume. Now I really get what the love songs are talking about. And I just wanna tell her how I feel, scream it out loud. Have you ever been in love? Have you ever lost your head? Have you felt like you were out of breath when you saw her in that dress?
짠! 오늘의 저녁, 오늘의 저녁은 치킨이랑 샐러드.
응.
짠!
음, 수고했네. 여기 물 떨어졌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결혼 축하드려요.
아, 감사해요.
짠!
자, 리마인드 웨딩.
이야.
아, 축하해요.
자,
감사해요.
닭 진짜 맛있다.
벌써?
맛있네.
엄마 별로야?
약간 간간하고 향 강해.
음, 향이 너무 강해, 엄마한테는? 음. 됩니다. 이야. 천오백 원어치 샤워를 한 느낌이 어때요?
천오백 원?
어. 군대, 군대 체험.
태어나서.
이제 삼 분 했고, 한 번 더 필요해요, 한 번 더.
네.
아, 더 할 거잖아. 한 번 더 넣어야 되잖아.
어.
어.
여기 땡!
갑니다.
땡!
<laughs> 재밌네. 오늘 하이킹을 위한 주먹밥 만들기. 충분할까요, 이 정도면?
어, 충분하죠?
참기름도 이렇게 넣고 김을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빚는 마음으로 주먹밥 완성. 오늘의 점심 간식입니다. 이게 캠핑의 좋은 점이 이렇게 이웃 사촌을 쉽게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 술리 술리 스카치 캔디 스카치 캔디.
Yeah, thank you. Yeah, I take one.
Five, five for you.
Wow, thank you very much.
Try, try, try with a, yeah, try, try.
Yeah, Korean, this one.
Korean, Korean, yeah.
Oh, thank you.
Try, try.
Yeah,
<laughs> 이탈리아는 이렇게 말해줘야 될 것 같아. Try, try.
thank you very much. Yeah. Mm, fine, yeah.
Bellissimo. Fine.
Still fine. Thank you.
Bellissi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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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zie mille.
<laughs> Bye bye, 술리. Bye bye. 아빠도 인사해. Bye bye. 이제 차를 타고 그린델발트 쪽으로 갈 거예요. 산 막 이렇게 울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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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솟아 있는 곳.
이쪽 풍경은 또 다르네. 이게 산이랑 가까워지니까 느낌이 달라요. 이거는 독일 브랜드 마트거든요. 리들? 독일에서도 엄청 갔는데 스위스가 물가가 엄청 비싸다고 하니까 얼마나 비싸졌는지 먼저 물가 체험을 해보러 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 이 점 사구 프랑. 근데 그러면 그렇게까지 비싼 것 같진 않아. 이런 고기는 훨씬 비싸다, 확실히. 이만큼에 지금 팔 점 구구 프랑이에요. 만 사천 원 하는 건데 독일에서 이 정도면 한 사, 오천 원에 샀던 것 같은데. 닭다리살, 이런 닭다리살은 오백오십 그램에 사 점 사구 프랑. 확실히 독일보다 비싸요. 확실히. 퐁듀 치즈가 이렇게 따로 팔거든요. 칠 점 칠오 유로라서 뭐 한 우리나라 돈으로 만 원이 넘는 건데, 어, 이런 걸 사서 직접 우리가 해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거지. 확실히 스위스가 치즈 종류가 많아요. 그리고 여기 특산품이라서 그런지 그렇게 비싸지 않아. 이런 치즈는 살면서 처음 봤는데 일 점 팔구 유로. 그러면 한 삼천오백 원 정도? 여기 엄마 맛이 다양하게 있어. 이 맛, 이 맛, 이 맛. 골라요. 아니, 맥주도 굉장히 저렴한 게 있는데요. 영 점 육구 프랑. 그러면 이게 천 원 조금 넘는 건데 괜찮은데? 이거 스위스 건가? 왜 이렇게 싸? 아, 리들에서 딱 자체적으로 나온 맥주인가 보다. 아니, 빵값도 엄청 싸네. 이러면은 천 원이 안 하거든. 영 점 사구 프랑이면은 칠백오십 원. 이것도 프레첼도 한 천 원 정도? 총 이십사 프랑.
그런 대로 할지다. 그런 대로 할지.
이런 곳을 드라이빙하는 마음이 어떤가요?
너무너무 황홀합니다.
진짜 진심인가요?
진심이죠.
<laughs>
좋죠. 언제 이런데.
이야. 여기가 그린델발트거든요? 이 도시는 진짜 이렇게 산에 완전 둘러싸여 있어서 산이 다 보호해주는 것 같아. 너무 동화 속 같다. 진짜 완전 완전 동화 속 같아요. 그냥 아무데나 지금 주차하고 보는 건데. 와, 진짜 꿈에 그리던 그런 도시. 이야, 여기 캠핑장. 와, view 진짜 좋다. 이야, view 봐봐. 여기가 텐트바큰 유럽에 나온 캠핑장이에요. 잠자고 일어나면 보이는 view. 엄청나네. 여기가 view는 엄청 좋은데 단점이 있다면 이런 시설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이렇게 공간에 비하면 좀 좁지.
그렇습니다. 여기 공간은 넓은데 화장실도 네 칸, 샤워실 세 칸. 그리고 이것도 공용으로, 남녀 공용으로 써야 돼요. 낭만 찾아서 오는 거지, 여기는. 전 좋습니다. 완전 명당자리. 완전 명당자리 하기로 했어요. 여기. 여기 딱, 오! 아, 그렇게 해주는구나. 차를. 이걸 이제 평평하게 하기 위해서 백사십일 유로. 여기는 하루에 오십칠 프랑입니다. 오십칠 프랑.
Okay, this is uh, the guest card.
그리고 여기 캠핑장 이용하면 이렇게 버스 탈 수 있는 거, 버스표를 공짜로 줘요. 이야, 진짜 view 정말 환상입니다. 환상. 이런 view는 돈 주고도 사기 힘들어. 이야. Hello. Okay, thank you. 버스 view가
Unter Eiger.
View가 정말 미쳤다, 미쳤어. 저기서
Okay.
Okay.
And uh, starting tomorrow or starting tomorrow?
Yeah, tomorrow. Yeah.
Okay. For ten days.
Uh, yeah, for ten days.
Second.
지금 캠핑카에서 지내니까 진짜 부담 없이 스위스에서 지내는 거지. 이런 호텔에서 지내려면 하루에 육십만 원, 칠십만 원이 필요합니다. 이 호텔 지금 들어가서 물어봤어, 오늘. 사백오십 프랑. 이런 데서 먹는 퐁듀가 이십오 스위스 프랑. 그러면 사만 원, 거의 사만 원 하네. 돈가스 같은 경우도 거의 사만 원. 버거도 버거도 사만 원. 그 외식 물가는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 지금 여기 그린델발트에 있는 마트에 왔는데 아까 있던 마트보다 한 두 배 정도 비싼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확실히 관광지 쪽에 있는 마트들은 확실히 비싸네. 아니, 여기 신라면 엄청 비싼 줄 알았는데 일 점 구오면은 삼천오백 원? 괜찮네. 나는 최소 오천 원 하는 줄 알았는데 비싸다 비싸다 들어서 그런지 싸 보인다. 그래 그래. 관자 관자 이거 하나 사야지. 십삼 점 구. 퐁듀. 퐁듀에 먹게. 스위스 와인은 엄청 싸요. 이런 거 육 점 육 프랑이면은 만 원이 안 하는 건데 마실만 하지. 마트에서 나왔는데 view가 이러니까 이 물가 한 오천 원 줘도 됐을 것 같아.
마셔봐. 시원해.
스위스에 온다면 꼭 들린다는 쿱 마켓이에요. 여기 되게 크다. 야, 스위스 계란 이거 열 개에 육 점 이. 아, 비싸졌다. 그래도 나름 싼 게 있어요. 이거는 열다섯 개에 오 점 이. 한 칠천오백 원. 여기에서 이 컵라면을 거의 오천 원에 파는구나. 이 점 구오 프랑. 사천오백 원. 그리고 연어 샌드위치가 이거에 칠천오백 원. 아, 이런 샌드위치가 팔천 원. 지금 이런 샐러드가 만 삼천 원 정도예요. 팔 점 오 프랑. 어, 이건 더 비싸지. 이건 만 오천 원 정도. 근데 이제 여기서 사 먹는 게 밖에서 외식하는 것보단 싸다는 거. 아, 쿱이 제일 비싸네요. 어, 바코드 여기 있어요. 됐다. 오 점 이.
뒤에 던져놓으라고.
아, 어.
그 구름 이렇게 끼니까 또 다르게 보이는 풍경. 진짜 그림 같은 풍경이다. 내가 오늘 밤 여기서 자다니. 오늘 저녁 퐁듀. 여기가 이제 독일어랑 프랑스어를 같이 써서 이건 독일어, 이건 프랑스어로 이렇게 둘 다 표기를 해놓은 것 같아요. 음, 진짜 맛있어. 이거 일본에서 사온 건데 이렇게 잘 쓰네요. 음, 마음에 들어. 이야, 오늘은 관자 퐁듀를 먹는 건가요? 관자 맛있겠다 진짜. 이게 지금 퐁듀인데 그냥 녹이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해석해봤는데 모르겠더라고요. 치즈를 넣고 이제 익히면 되겠죠? 물 이런 거 섞는 거 없겠죠? 그냥 이대로 하면 되겠지? 어, 와, 냄새 진짜 죽여요, 죽여. 진짜 대박, 맛있겠다. 오,
예, 소주는 안 먹어요.
<laughs> 예.
소주는 안 먹고 맥주만 먹어요.
오늘의 저녁, 저녁.